죄의 정의. 오늘은 죄의 의미에 대해 묵상해 보겠습니다. 무엇이 죄로 여겨지는지에 대한 생각은 문화와 사람마다 매우 다양합니다. 심지어 그리스도인들 사이에서도 무엇이 죄로 간주되는지에 대해 기준이 다릅니다. 예를 들어 구약은 특정한 행동을 죄로 묘사하지만 예수님은 증오나 정욕처럼 우리 마음속에 품고 있는 것조차도 죄가 될 수 있다라고 가르치셨습니다. 우리가 어떤 정의를 따르느냐에 따라 우리는 자신을 죄인으로 볼 수도 있고 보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참된 회개와 구원에 이르려면 죄에 대한 성경적 기준을 진정으로 이해해야 합니다. 성경에 따르면 죄는 우리를 하나님으로부터 분리시키는 모든 것입니다. 많은 사람들은 아담이 선악과를 먹은 행위를 죄의 시작으로 여기고 그 행위의 잘못에만 집중합니다. 그러나 아담과 하와가 그 열매를 먹기 전에 그들은 이미 마음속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지워버렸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선악과를 먹으면 죽음에 이를 것이라고 분명히 말씀하셨지만 그들은 그분의 말씀을 무시했습니다. 그들의 죄의 시작은 그분의 음성에 귀 기울이지 않고 하나님과의 관계가 단절된 때입니다. 그리고 선악과를 먹은 후 회개하며 하나님께 돌아오는 대신 다른 사람을 탓했습니다. 아담은 하와를 탓했고 하와는 뱀을 탓했습니다. 아무도 제가 잘못했습니다 라고 말하지 않았고 하나님과의 관계를 회복하려고 하지 않았습니다. 그러므로 죄는 단순히 규칙을 어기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으로부터 돌아서는 것입니다. 그리고 죽음으로 이끄는 것은 잘못된 행동 그 자체뿐만 아니라 회개하고 하나님께 돌아오기를 거부하는 것입니다. 오늘날 많은 사람들은 여전히 어떤 것이 죄인지 아닌지에 따라 신앙의 기준을 삼습니다. 예를 들어 사람들은 흡연이나 음주가 죄인지 아닌지 논쟁합니다. 죄가 아니라고 생각하면 자유롭게 행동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죄라고 믿으면 피하려고 합니다. 하지만 어쩌면 우리는 잘못된 질문을 하고 있을지도 모릅니다. 이것이 죄인가? 라고 묻는 대신 하나님께서 이것을 기뻐하실까? 라고 묻는다면 많은 논쟁이 자연스럽게 사라질 것입니다. 우리는 종종 자기 생각만 집중합니다. 자신의 행동을 정당화하고 자신의 선택을 변호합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우리의 행동이 죄인지 집중하지 않으십니다. 그분은 우리의 마음이 그분께 더 가까워지고 있는지 아니면 멀어지고 있는지 보십니다. 이것이 바로 세례 요한과 예수님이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웠느니라 라는 말씀으로 사역을 시작하신 이유입니다. 우리가 죄가 무엇인지 진정으로 이해해야 하는 이유는 단순히 죄를 피하기 위해서가 아니라 하나님과의 관계가 위험에 처했을 때 이를 인식하고 그분께 돌아가기 위한 조치를 취하기 위해서입니다. 진정한 회개는 죄책감으로 죄를 짓지 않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를 사랑하시는 하나님과의 관계를 회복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자신을 합리화하거나 무엇이 죄이고 무엇이 죄가 아닌지 정의하는 데 에너지를 쏟기보다는 하나님과의 관계에 집중하시기를 권합니다. 죄란 우리를 하나님으로부터 멀어지게 하는 모든 것이라고 이해할 때 우리는 죄책감이 아닌 하나님을 향한 사랑으로 주께 나아가며 영적인 삶을 살 수 있을 것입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해주세요. Subscribe, like, set notifications.